공야장편에서는 매 장마다 공자가 주변 인물에 대한 평을 하고 있는데요. 공자의 평을 통해 고대의 인물들을 한 명씩 만나보는 시간여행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공야장편 2장입니다. 자위자천, 군자재약인, 노무군자자, 사언, 취사. 공자께서 자천을 평하여 말씀하셨다. 군자로다 이 사람이여. 노나라에 군자의 전통이 없었다면 이 사람이 어디에서 이러한 덕성을 취했겠는가? 공자가 자천이라는 사람에 대해 이 사람이야말로 군자가 아닌가 칭찬하고 있습니다. 자천은 이름이 복부제고 공자보다 49세 연하 혹은 30세 연하라는 설도 있는데 선보라는 읍성을 다스린 읍제였다고 합니다. 공자가 군자재 약인, 군자재, 군자로다 약인 이 사람은 이렇게 칭찬할 정도인 자천의 일화는 여러 고전에 실려 있는데요. 우선 공자가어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천은 노나라 사람이다. 벼슬하여 선보의 읍제가 되었는데 재주와 지략이 있으며 인자하고 사람을 아껴 백성을 속이는 일이 없었다. 공자는 그를 크게 평가하였다. 자천의 이야기가 여씨 춘추에도 나오는데요. 여씨가 누굽니까? 진시황의 아버지를 임금으로 만든 당대의 거상이었던 여불위라는 인물인데요. 진시황의 아버지는 진나라 태자의 20명이 넘는 서자 중에 한 명이었기 때문에 임금이 될 가능성이 거의 없었는데 여불위가 그 서자를 후원해서 진나라 왕으로 만들고 자신은 승상이 됐습니다. 여씨춘추는 여불위가 승상일 때 만든 군주의 통치를 돕기 위한 백과사전인데요. 유가나 도가 같은 제자백가의 사상을 소개한 것은 물론 천문, 지리, 농학, 의술 모든 분야에 대한 각종 논문을 집대성한 총 26권 160편 분량의 문집으로 여불위가 당대 지식인 문객 3,000명을 동원해 만들었습니다. 책의 주요 부분이 춘, 하, 추, 동의 구성이기 때문에 줄여서 춘추라고 할 수도 있었으나 노나라 역사서인 춘추와 구별하기 위해서 여씨춘추라고 불리게 됐는데요. 여불위는 이 책에서 한 글자라도 더하거나 뺄 수 있는 자에게 천금을 주겠다고 할 만큼 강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여씨춘추에도 이 장에 나온 자천의 일화가 실려 있는데요. 자천이 선보의 읍제일 때 재상이었던 무마기와의 일화가 실려 있습니다. 선보의 읍제인 자천이 한가하게 앉아 가야금을 타면서 그 몸이 담 밖으로 내려오지 않았지만 선보는 잘 다스려졌고 반대로 재상 무마기는 새벽별을 보면서 출근해서 한밤중까지 한시도 쉼없이 돌아다닌 덕분에 역시 선보는 잘 다스려졌다고 합니다. 어느 날 무마기가 자천에게 묻기를 당신은 편해 보이는데 나는 왜 이렇게 힘이 듭니까? 자천이 말하기를 당신은 모든 걸 직접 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 맡기기만 하면 당신이 직접 안 해도 됩니다 하고 비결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복자천은 군자다. 사지를 편안하게 하고 이목을 온전하게 하고 심기를 평안하게 가지니 백관이 모두 의롭게 다스릴 뿐이다. 반면 무마기는 그렇지 못하다. 삶을 지나치게 하고 정력을 낭비한다. 수족을 괴롭히고 법령을 번거롭게 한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마치 하지 않음으로써 다스린다는 도가의 무위의 정치를 떠올리게 하지만 여기서 자천을 통해 말하고자 한 것은 사람을 믿고 일을 맡기는 임인의 문제 혹은 사람을 쓰는 용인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자천이 임인과 용인을 잘한 것은 한시외전에 실려있는 자천과 공자가 직접 만나서 나눈 대화에서도 그 비결을 찾을 수 있는데요. 공자가 어떻게 선보를 잘 다스릴 수 있었냐고 물으니까 자천이 말하길 저에게는 아버님처럼 섬기는 분이 셋이고 형처럼 모시는 분이 다섯이고 벗으로 사귀는 친구가 12이고 스승으로 모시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그러니까 자천은 어려운 일은 자신의 주변 사람과 의논해 끊임없이 조언을 얻는 한편 다른 사람에게 맡겨도 되는 일은 맡겼기 때문에 한가하게 있으면서도 선보를 잘 다스릴 수 있었다는 건데요. 노무 군자자, 만일 노나라에 군자의 전통이 없었다면 사언 취사, 이 사람이 어떻게 이것을, 이런 덕성을 가졌겠는가. 공자의 학문을 사문이라고 말하는 것도 그냥 이 문, 이 학문, 이 문화라는 뜻인데 여기서 공자는 노나라의 문화적 역량을 강조하면서 말을 끝내고 있습니다. 내가 해봐서 잘한다고 말하는 정치인들이 있는데요. 사실은 해봤기 때문에 더 모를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해본 작은 부분을 전체로 착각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군자란, 사회의 리더란 모든 일을 직접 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천과 같이 적재적소에 사람을 두고 믿고 일을 맡길 줄 아는, 전체를 볼 줄 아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천의 비결처럼 어려운 일을 같이 의논해 줄 사람을 평소에 잘 모시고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공적인 일을 할 때는 위로는 조언을 구하고 아래로는 사람을 믿고 맡길 줄 아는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천에 대한 정보가 없으면 이 장을 이해할 수 없겠죠. 공야장편 2장을 다시 보겠습니다. 자위자천, 군자재약인, 노무군자자, 사언, 취사. 공자께서 자천을 평하여 말씀하셨다. 군자로다 이 사람이여. 노나라에 군자의 전통이 없었다면 이 사람이 어디에서 이러한 덕성을 취했겠는가?